버섯 구름 봉우리가 없어진 거잖아. 언더시티 폭격 맞았다고요? 진짜로? 왜 제가 살고 있는 곳의 미래가 이렇게 달라진 거죠? 제 고향의 미래는 다르군요. 일만 년 전. 멈췄어요. 오! 아니, 다 못 봤잖아. 렉 걸려서. 제가 이거 스톰윈드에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이상해요, 본섭은. 이렇게 사람 주위에 이렇게 테두리가 있는 거. 이거 레벨 십이요. 왜 따라와요, 이거? 왜 따라와요? 호드랑 얼러랑 같은 길 들면 오그리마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건 못 가? 사람이 없네요.
안녕히 가세요.
저 오그리마 갈 수 있어요? 옛날 지역이라 사람이 없다고요? 어, 구경 가고 싶은데 가는 방법 있나요? 오그리마 정도는 가야 나의 고향인데. 이거 마법사가 열어줄 수 있잖아, 포탈. 오! 어, 테라모어인데 이건? 테라모어? 근데 무슨 레벨 십까지 튜토리얼을 해줘요? 클래식은 안, 이거 뭐야, 어디로 보낸 거야, 나를. 뛰어갈 수가 있을까? 어, 데려다 주신다. 뛰어가요? 헐! 어, 어, 어! 여러분, 이거 봐요. 새 타요. 어, 새 처음 타봐요. 대박. 근데 이 사람은 어디 있어요? 근데 님은 근데 변신하신 거예요? 왜 저만 있어요? 등에. 아, 아. 변신한 거고 태워주는구나. 대박이다. 여러분, 이러니까 다른 게임 같, 같네. 아, 진짜 신기하네요. 네, 처음이에요. 네, 제 고향이 오그리마라서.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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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이 달라요. 여러분, 땅이 달라요. 마당이 달라요. 제가 아는 거랑. 여러분, 아예 이 땅이 많이 변했네요. 세월이 흘려서. 와, 진짜 많은 일이 있었나 봐요. 와, 완전 다른데. 여러분, 아예 다르네요. 제가 아는 맵이 아니네요.
제 고향의 미래는 다르군요. 아니, 여러분 완전 다른 세상이잖아요. 같은 곳이라고를 전혀 모르겠는데요. 아예 느낌이 다른데요. 그냥 원래 있던 맵에서 새로운 것만 추가됐다는 느낌인 줄 알았거든요. 새로운 땅만. 근데 원래 있었던 땅 자체도 좀 바뀌었네. 스톰윈드는 비슷했거든요. 고맙습니다. 아, 진짜 너무 달라요. 우와, 진짜 여러분 아예 다른 게임이라는 게, 어, 여기 이 오토바이
안녕하십니까?
저도 타보고 싶어요. 붕붕이. 얘는 붕붕이라 그랬죠? 타고 싶은데 옆에, 옆에, 아, 옆에 운전기사라고요? 아닌데. 아, 아, 어머, 여러분. 어머, 여긴 운전기사가 운전을 하고 유저가 타는 거예요. 대박. 우버구나. 여긴 못 타나요? 전 어디 탈 수 있나요? 호드거 오토바이 이인용이에요. 여기는 운전기사도 있고 세 개가 아예 다르네. 와우! 와우, 로켓! 이거는 못 날아요? 아, 쪼랩은 못 날아요? 아, 십 일밖에 안 되시구나. 님, 저 태워주시면 안 돼요? 없는 건가, 사람?
에게는 싸게 줄게요.
판매원 내리고요. 아, 안 되나요? 이거 타보라고? 어, 제가?
물건이 아주 많아요.
어, 와, 와, 남이 탈 수 있어요? 제가 맘대로는 못 가는데 어디 탄 거예요? 어? 잠깐, 이게 내가 아니잖아. 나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네. 여기 탔어요, 여러분. 여기 탔어요. 네, 타볼래요. 옆에 탔네요. 와, 아, 와, 와, 이인용 비행기. 와, 대박. 와, 오, 낙타도 있어. 얼마나 즐겁겠어. 저런 거 물어보는 <laughs> 사람 자체가 몇 년도 없었을 텐데. 너무 재밌네요. 로보트나 타야겠다. 날아보고 싶어요. 공수부대 체험? <laughs> 공수부대 체험 시켜주신대요.
와, 진짜. 북한이라고 생각하고 투함, 으악! 으악! <laughs> 여러분, 북한이라고 생각하고 투하한대요. <laughs> 아, 진짜 사람들 왜 이렇게 귀엽냐, 여기 벌써. 털 없애면 죽는 거 아니야? 와! 왜 그래요? 와, 죽은 원인도 볼 수 있어? 이 사람 부활시키게 저 초대 좀 시켜주세요, 부캐. <laughs> 아, 되게 열심히 도와주시네, 돈키호테. 돈키호테 칸님. 안 오셔도 되는데. 저 뛰어가면 되는데. 뛰어가는 건 잘하거든요. 뛰어가는 건 클래식에서 많이 해봤거든요. 어, 귀여워. 승무에다가 허수아비 같은 거잖아요. 언더시티의 실바나스가 부르는 노래 아닌가요? 언더시티는 없어? 언더시티 폭격 맞았다고요? 진짜로? 아, 역병지대가 됐어요. 있긴 한, 아, 뭐야, 이거. 아, 진짜. 구경 데려가 주실 분 혹시 계신가요? 신기하다. 여러분, 진짜 왜 제가 살고 있는 곳의 미래가 이렇게 달라진 거죠? 언더시티 가고 싶어요. 지하철 없나요? 아, 지하철 타러 가면 되지, 그럼. 근데 여기 사람들도 잘 모르네요. 이런 데에서 막, 클래식처럼 이런 데서 많이 놀지 않아서 지하철 어딘지 아무도 모르는데? 저 따라와요. 저기잖아. 이건 제가 클래식에서 봤다고요. 여기 지하철 있는 거. 월라 일 년 했는데 여기를 처음 와본대요. 여러분, 수족관도 달라졌을까요? 쥐고기? 수족관 똑같네요, 여러분. 십삼 년이 지났는데도 업그레이드가 안 됐네요. 미래여행이라고 생각하니까 되게 재밌네, 이게. 내가 살던 곳, 우리도 왜 어릴 때 살던 곳에 오랜만에 가면 어떻게 달라졌을까 뭐 이런 생각 하잖아요. 뭐 그런, 뭐야. 날 버렸어. 저 왜 버려요? 위상이 바뀌었대요. 지역 가니까 위상이 바뀌었대. 아라시 고원에서요. 저도 모르겠어요. 왜 왔는지. 뭐야. 어머, 어머. 여러분, 여기 진짜 무슨 역병이 돈 것 같아요. 진짜로. 어, 역병 돌았네. 그럼 여러분, 재미없겠다. 그 언더시티의 미로 같은 그곳도 가보지도 못하고. 오, 어머, 대박. 안 돼, 안 돼. 나 버리면 안 돼. 위상 갈렸.
숨어. 저 여기 불타나요? 불타진 않네요. 아! 아! 헉! 바로 죽는다. 웬일이야. 아예 근처에 접근을 못하네. 저 언더시티 역병에. 로데론 전투 전에 티리스팔 숲의 모습이 어땠는지 보여줄 수 있습니까?
신의 은총이 함께하길.
아, 그 엘리베이터 앞에 그 덩치들. 진짜 클래식에 살던 사람들이 되게 미래를 보면 너무 슬프겠다. 특히 여기가 고향인 사람들은. 버섯 구름 봉우리! 버섯 구름 봉우리는 또 저기로, 으! 귀환을 하는 게 빠르지 않아요? 어, 뭐야, 여기 되게 새롭다. 땅이 많이 변했네. 칼림도 여기 없어졌네. 버섯 구름 봉우리가 없어진 거잖아. 어, 피즐과 포지기 쾌속선 여기 이렇게 됐네. 여기 거북이 잡던데. 어머, 경주장은 있네. 여러분, 경주장. 와, 여기는 왜 없어졌다고요? 물이 찼다는 건 좀 신기하네. 근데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 지금 아제로스만 이만큼이었고 아웃랜드 따로 있고 어둠 땅 따로 있고 드레노 따로 있네. 와, 진짜 많다. 왜? 여러분 이거 어떻게 다 봐요? 포탈 열어주신대요. 마법사님을 찾았어요. 어, 타진다. 용의 섬. 어, 용의 섬 왔어요, 여러분. 구경하자. 우와, 여러분 여기 화려해요. 여기 되게 예쁘다. 그래도 여긴 사람들이 많이 있네. 최근 수도라. 신비롭네요, 확실히 맵이. 큰일 났다. 나 안 올라가진다. <laughs> 여러분, 내려오는 건 쉬웠는데 올라가는 건 어렵네요. 저 좀 <laughs> 내려와 주세요. 오크는 클래식이 난 것 같아요. 이상해요. 어, 김태원 같았어요. 김태원 닮았어요. 구경시켜주셔서 감사해요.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요. <laughs> 뛰어내리려고 그런 게 아닌데 습관적으로 눌렀어, 스페이스바를. 아씨.